행복한 가정을 일구는 엄마의 1분 기도. 호프리다 지음. 생명의말씀사. 이미 성취된 약속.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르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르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주님, 약속의 성취는 왜 이토록 기다리기 어려운 건가요? 오랜 시간이 흐르거나 어떤 상황이 제가 상상했던 것처럼 되지 않을 때 저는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주님의 음성을 들었던 걸까요? 이 길을 따라가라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진짜 느꼈던 걸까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자손에 대한 주님의 약속이 분명해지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경험은 여러 세대를 거듭하며 소망의 유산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을 잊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미래와 별들을 가리키시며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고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주님의 축복은 이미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설령 그것이 저의 시간표, 제가 상상한 결과에 맞아떨어지지 않을지라도요. 약속이 이미 성취되었다는 것을 깨닫는 믿음의 눈을 주소서. 또 저에게 인내하는 마음을 주셔서 저의 이야기가 가족들에게 전하는 신실함의 유산이 되게 하소서.